이번 시간에는 코드업에서 홀수 짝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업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상단에 문제가 있고요. 여기 문제로 문제를 눌러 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문제명에다가 짝수나 뭐 홀수 둘 중에 하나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 이 중에 홀수와 짝수 구별, 자, 이 문제입니다. 저는 이거 풀었기 때문에 앞에 Y자가 나오는데요. 아직 안 푸셨으면 아마 이렇게 빈칸으로 나올 거예요. 홀수 짝수 구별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요 용준이와 봉찬이는 뭐 하기로 했다. 그래서 어떤 자연수가 입력되었을 때 홀수면 odd, 짝수면 even을 출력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연수 하나가 입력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오가 입력되면은 얘는 홀수니까 오디디가 출력이 되면 되죠. 그래서 얘를 자바로 짜서 여기다가 소스 제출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 자, IntelliJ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요게 답인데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자, 여기다가 new 해서 자바 클래스를 하나 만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메인이라고 해야 되는데요. 지금 어, 메인 이름이 되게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패키지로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odd even 투, odd even이 또 있으니까 odd even 투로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week 쓰리 점 odd even. 자, week 쓰리라고 제가 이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패키지가 하나 만들어졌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자바 클래스 하신 다음에 메인 이렇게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왜냐하면 이게 메인이라고 입력을 안 하면 이 통과 여기 자바는 채점 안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자바 클래스 이름은 반드시 메인으로 하셔야 채점이 가능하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패키지 하나에다가 또 패키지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자꾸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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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PSVM public static void main이죠. 예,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 스캐너를 이용해서 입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데 여기를 이렇게 스캐너 에스씨라고 할게요. new scanner 이렇게 해가지고 system 점 in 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숫자잖아요. 숫자 하나예요. 숫자 하나. 그러니까 여기다가 int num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sc. next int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쪽 num에 숫자가 들어올 겁니다. 이거를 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은데요. sout 해서 num이라고 이렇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 아하, 네, 이제 한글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 좀 깨지네요. 어, 자, 여기다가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기다리면 얘가 컴파일을 하고요. 근데 컴파일 할 때 이 프로젝트 전체 컴파일 하기 때문에 처음 실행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잠시 기다렸다 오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실행이 된 거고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뭐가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일단 이렇게 정지를 해놓고 여기 sout 숫자를 입력하세요. 땡땡. 네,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 역시 이 이거 한글 문제 좀 해결하고 오겠습니다. 자, 한글 문제는 여기 파일에서 settings 들어가시면 보이시나요? 파일에서 settings, 여기다가 인코딩, 네, 이렇게 하시면 자, 이쪽에 뭐 여기 project encoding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요. 여기를 유티에프 팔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default encoding for properties file 얘도 유티에프 팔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OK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행해 볼게요. 메인. 네, 그러면 여기에 자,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 했을 때 숫자는 입력하세요 땡땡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인코딩 문제인지 그 잘 안 보이고 있네요. 자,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 오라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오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쳐보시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뭐 숫자를 입력하세요 이게 나와야 되는데요. 아, 이게 왜 안 나왔냐 봤더니 여기 sc.nextint, 자, 이쪽에다가 위에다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한글 좀 깨지니까요. 그냥 영문으로 하겠습니다. Please enter 아, num. 네, 그냥 이렇게 안 되는 영어로 제가 했습니다. 자, 메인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깐 기다리면 여기 please enter a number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지금 이게 print 엘엔이기 때문에 한 칸이 띄워져서 커서가 이쪽에 생겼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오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커서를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오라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엔터 딱 치시면 이렇게 오라고 출력이 된 겁니다. 여기 System out에요. 그래서 이 코드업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 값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키보드로 입력을 했는데요. 여기 그 코드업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 키보드로 입력하는 것처럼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요. 오가 잘 들어왔죠. 그래서 if문을 써가지고 num이 퍼센트 이로 나누었을 때 이게 영이냐, 이로 나누었을 때 이 퍼센트 기호는 나머지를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를 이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를 이로 나눈 나머지 일이잖아요. 그래서 영이 아니기 때문에 오는 홀수가 되겠죠. 그래서 sout 여기에 odd 네, 이렇게 해주고요. else 아닌 경우에는 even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올리시면 됩니다. 자, 이게 복사해가지고요. 근데 여기 import 스캐너 import 한 것까지 꼭 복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거 카피해가지고 소스 제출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자, 제출. 컴파일 중이라고 나오고요. 어, 잘못된 풀이라고 나옵니다. 자, 왜 그런지 눌러보겠습니다. 정답 예, 오디디라고 나오면 되는데 여기 please enter a number 해가지고 오도 출력됐고요. 그 다음에 even이라고 이렇게 출력이 됐네요. 자, 그러면 자, 아, 이로 나누었을 때 영, 영이면 얘가 오디디가 아니지, even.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오디디가 되겠네요. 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영이니까 짝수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나오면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없애고요. 얘도 이렇게 없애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제출 코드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다 붙여넣기 제출. 그러면 아, 네, 컴파일 에러. 네, 이거 스캐너가 지금 복사를 안 해가지고 여기 스캐너 이거 복사 안 했죠? 그래서 에러 난 겁니다. 자, 카피. 아마 여러분들이 거의 저하고 거의 비슷하게 어, 이 과정을 겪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이고, 자, 제출. 네, 그러면 컴파일이 완료되었죠. 그래서 정확한 풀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성공을 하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드업에서 문제 푸는 법 하고 그 다음에 짝수홀수 구하는 거 해보았습니다.